이렇게 하니까 완전 기적적으로 하나 떨어졌으면 좋겠다. 안녕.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신혼 청약으로 당첨됐거든요. 저희 집을 소개해줄게요. 일단은 들어오시면 너무 추우니까. 아, 이거 왕 귀엽죠?
넹.
원래 얘가 이것도 있고 남자 귀여운 고양이도 있는데 지금 남편이 회사를 가가지고 없어서 이건 사진으로 첨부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나랑 이거는 우리 오빠예요. 우리 둘이 싸우지 말자 이렇게 손잡고 있는 거예요. 안녕. <laughs> 귀여워. 가자. 전 흰 색깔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그에서 나온 흰색 샀는데 아직 겨울도 안 됐는데 벌써 10월부터 신고 다녀서 더러워졌지만 너무 예쁘지 않아?
내 거랑 똑같아.
근데 내게 더 예쁘지?
아니?
진짜?
응.
헐, 난 이게 더 예쁜데 역시.
내게 더 이뻐.
헐, 나 그거 있지롱. 근데 그 색은 아니야.
응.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우리 쇼핑몰에서 파는 거고.
아,
자, 그리고 저희 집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거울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이랑 팬트리도 엄청 잘 나온 편이에요. 여기랑 여기랑. 요즘 신축이 엄청 잘 나왔거든요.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디올 신발인데 다 이렇게 해줬어요. <laughs> 그리고 너무 열심히 신어서. 그리고 결혼식 날 신었던 웨딩 슈즈인데 오빠랑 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니어서 낮은 걸로 했고, 그리고 사실 저는 신발이 많은데 아직 본가에서 안 가져와서 여기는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는 오빠 신발이니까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짜잔! 내 실내화 너무너무 귀엽죠? 이 실내화는 그냥 인터넷에서 많이 보이길래 샀는데 사실 별로 안 신고 다녀요. 왜냐면 평상시에 실내화를 신던 사람이 아니어서 내가 그래도 오늘은 룸투어니까 한번 신어보겠어. 자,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우리 집 중문인데 얘도 옵션 추가해가지고 했는데 원래는 개인적으로 흰 색깔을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파트 나올 때 아파트에서 하는 옵션을 해야지 이렇게 세트로 만든다고 해서 여기를 했고, 그리고 오자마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있는데 짜잔, 이렇게 스위치도 엄청 잘 나와요. 요즘 신축은. 화장실인데, 아, 이 신발, 아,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엄청 고민하다가 29cm에서 샀던 거고, 그리고 엄청 귀여워서 화장실 신발, 어이구, 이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 진짜 완전 귀요미템. 화장실 청소하는 거 걸어놨고, 그리고 안방에 다이슨이 있는데 제가 자고 있을 때 오빠가 머리를 감고 나갔을 때는 여기 사용해서 이거 하나 해줬고, 이렇게 엄청 잘 돼 있어요. 신축 자체가 이렇게 공간들이 엄청 잘 나왔어요, 이번 신축이. 그리고 이게 칫솔이랑 이렇게. 그리고 제가 샤워 용품인데 저는 커리쉴 거 항상 쓰고 있는데 이거 쓰고 나서 머릿결이 진짜 좋아졌어요. 제가 원래 항상 머릿결이 똥 머릿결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선물 받았는데 제가 여기 브랜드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의외로 바디워시는 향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어요. 선물 받아서 쓰긴 하는데 근데 좋긴 해요. 좋긴 한데 막 한 번 더 내 돈 주고 살 건 아니다. 저희 집은 복도형이어서 엄청 길게 나왔어요. 뚜루두루뚜. 일단 우리 집의 자랑, 트리. 제 친구들 두 명이 저 신혼집 결혼 선물로 선물해줬는데 제가 163이거든요. 얘 완전 거의 얘 180짜리 제일 큰 거 사준 거 친구들이. 그리고 이것도 알아보니까 막 이 나무 결에 따라 금액이 다른데 제일 좋은 걸로 사줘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걸 처음 해봐서 예쁘게 못 맸는데 자세히 보면 <laughs> 멀리서 봐야지 예뻐요. 그리고 제가 결혼 선물로 받았던 박스들 이렇게 트리 밑에 꾸며놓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결혼하면 나는 꼭 트리 밑에 이렇게 꾸며놔야겠다 해서 꾸며놓은 거고, 또 우리 집의 자랑, 예, 로보락. 저희는 둘 다 일하고 있어서 청소하는 게 힘든데 얘를 항상 예약해놓으면 얘가 자동으로 진짜 물걸레도 알아서 청소하고 알아서 막 진짜 아무튼 집을 나갔다 오면 엄청 깨끗하게 해줘요. 그리고 제가 이 컬러로 엄청 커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색일까? 약간 베이지 같기도 하고 핑크 같기도 해서 이거를 꼭, 잠깐만, 로보락 왜 나와 있지? 이걸 꼭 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너무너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로 했고, 그리고 우리 집 TV 진짜 엄청 크거든요? 요만해요. 얼마나 크냐면 실제로 보면 더 큰데 저희 집이 <laughs> 56 사이즈에 거의 한 23평 정도인데 TV가 83인치예요. 정말 충격적이죠. 그래서 절대 집이 너무 작아서 바닥에서는 TV를 볼 수 없어요. 무조건 소파에서 봐야 되고, 제가 또 만족하는 거는 이 다이슨. 이거 왜 꺼졌지? 너 껐냐?
응?
다이슨인데 이 TV랑 처음에 다이슨 블랙이어서 엄청 고민했는데 공기청정기를 이 오히려 이렇게 큰 TV랑 이렇게 해놓으니까 딱 마음에 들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소파 완전 편해요. 완전 여기서 이 소파의 단점은 잠이 들 수 있다는 거. 완전 완전 크고 완전 짱 편하고 완전 거의 침대급. 신혼부부들 싸우면 여기서 한 명 자도 돼서 완전 강추해요. <laughs> 진짜 푹신하고 저는 이걸 하얀색 하고 싶었는데 집이랑 색이 어울리면 아이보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이보리 했는데 저희 집 여기 사이즈에 딱 맞고 저는 완전 만족하고, 그리고 집 그 식탁 테이블을 뭘 할지 너무 고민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찍어야 예뻐. 여기서 완전 이렇게 딱 보면 완전 예쁜데 이거 의자에서 보면 하나씩 다른 걸로 했어요. 예쁘죠? 그리고 원형 테이블 하니까 뭔가 좀 더 사람들 많이 왔을 때 이렇게 떼서 의자 하나 붙이고 해서 딱 좋더라고요. 집이 큰 편이 아니어서 최대한 활용해야 돼가지고 좋고, 그리고 얘는 선물 받았거든요. 저희 회원님이 사줬는데 29cm에 샀다고 했는데 제일 조명 거고, 저희 집 제가 이게 막 유튜브 올리는 거 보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물해줬다고 하고, 이건 제가 오늘의 집에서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원래 여기 귀여운 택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그 쓰레기인 줄 알고 뗐는데 원래 건 더 예뻐요. 그리고 엄청 고민했다 살던 이거 그 컵 밑에 이렇게 두는 건데 뭔가 기분 좋고, 특히 얼음 들어있는 그런 커피컵 이런 거 마셨을 때 밑에 물이 안 떨어져서 너무 좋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하나하나 엄청 고민해서 샀거든요. 진짜 추천. 지금 제가 안 빨아서 커피 묻고 한 거 있긴 한데, 그리고 완전 대망의 완전 귀요미템. 얘 냄비 그 받침대거든요? 근데 여기 동그란 냄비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보이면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여운데 사진이 없네? 아, 냄비가 없네. 저희 집의 제일 큰 자랑은 냉장고인데 이것도 옵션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완전 딱 맞게 돼 있고, 요게 서랍장이에요, 하나하나. 그래서 이렇게 공간 쓸 수 있고, 여기도 팬트리 공간으로 옵션으로 여기 아예 장을 맞췄더니 이렇게 아파트 내에서 너무 예쁘게 쓰기 좋게 나왔고, 여기는 김치 냉장고 통도 같이 들어서 나오고, 그리고 냉장고, 냉동실. 문도 가볍고 열기도 편하고 너무 좋아요. 삼성 걸로 했고 비스코프로 했고. 아, 그리고 우리 집 완전 자랑, 완전 귀여운 애.
귀염둥이.
이렇게 하면 문이 열려요. 완전 귀여운 쓰레기통. 아, 또 있다! 이거 저희가 달았거든요. 무타공 해가지고 줄 안 보이게. 너무 깔끔하고 예쁘지 않아요? 진짜 그 작은 저희 집에 완전 딱 안성맞춤이고, 그리고 혹시 이거 아시나요? 이거 <laughs> LG 틔운, 나 이거 누가 사나 했는데 저희 남편이 <laughs> 이게 제일 사고 싶대요, 결혼하기 전부터. 그래가지고 있는데 아무튼 꽃이 막 요즘 많이 컸어요. 이제 곧 질 것 같아요. 다 커서 너무 귀엽죠? 물을 엄청 많이 먹어요, 생각보다. 물 엄청 많이 먹고, 그리고 저희 오빠가 결혼식 끝나자마자 샀던 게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저기 보면 TV 옆에 보면 플레이스테이션 달려있거든요. 저거 저희 오빠가 제일 행복해하는 플레이스테이션이고, 그리고 요거 두 개는 디퓨저인데 이거 메종 마르지엘라? 근데 진짜 향이 좋아요. 되게 오래가고 받은 지 3달 됐는데 아직도 향이 나고, 요것도 이번에 친구가 집들이 와서 줬는데 너무 귀엽고 너무 향 좋아요. 그래서 이 두 개 향 은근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 디퓨저 있고, 아 완전 제 애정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물티슈 깍인데 이렇게 보면 안에 물티슈가 진짜 어쨌거나 약간 좀 지저분해서 컬러도 너무 세고 이렇게 하니까 이걸로 항상 이렇게 해놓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얘가 너무 비싸서 22,000원이어서 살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물티슈 그걸로는 조금 비싼 편인 것 같아서, 근데 사고 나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뻐요. 완전 마음에 드는 템. 그리고 이쪽 오면 저희 집 에어프라이랑 부엌 한번 설명해 줄게요. 요것도 옵션으로 했는데 이렇게 얘가 에어프라이랑 레인지 그리고 오븐까지 다 되거든요. 그리고 얘는 칼인데 완전 이렇게 택배 오면 이걸로 빨리 이렇게 할 수 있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좀 지저분하네. 그리고 여기 잡동사니 서랍장, 그리고 여기는 우리 밥솥. 짜자잔! 이번에 친한 언니가 도쿄 가서 이거 사와준 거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디즈니랜드에서 사와줬고 이렇게 쿠쿠 밥솥이랑 이렇게. 그리고 저희 부엌은 일단 요네들 너무 귀엽죠? 원래 밥솥 친구들 얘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칼질을 못해서 과일을 못 깎아서 얘로 깎는데 진짜 잘 깎여요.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샀던 것 같고, 커피 원두 통이랑, 그리고 이건 친한 언니가 생각보다 이런 조리도구 많이 필요한 것 같다고 해서 결혼 선물로 선물 줬고, 이것도 결혼 선물로 받았는데 커피 기계인데 저는 캡슐 커피 먹는 걸 되게 아까워하거든요. 쓰레기 너무 많이 나와서. 근데 이렇게 원두로 하면 훨씬 경제적이고 돈도 덜 들고, 기계는 훨씬 살 때 비싼데 저 이거 엄마 집에서도 얘를 썼었는데 저는 너무 좋았어서 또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그리고 도마는 삼성전자 아저씨가 삼성전자 거 사면서 줬고, 요런데 팬트리 너무 잘 나와서 저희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저희 집 완전 자랑! 우리 집 이모님, 식기세척기 이모님인데 진짜 좋아요. 제가 설거지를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 결혼하기 전에. 그래서 자꾸 설거지를 처음 해보니까 깨끗하게 안 닦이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얘가 되게 이렇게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고 40만 원에 샀어요. 엄청 싸게 사서 좋아서 쓰고 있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이런데 이제 그릇을 해놨는데 저는 아직 첫 살림이어서 비싼 그릇은 안 샀고 시라쿠스게 제가 식당 가서 밥 먹는데 너무 내 취향이어가지고 그거 다 샀는데 나중에 제가 영상에 또 첨부해놓을게요. 식탁에 한번 다 깔아놓은 거.
그리고 얘 완전 쓰레기통인데 이거 무지에서 파는 건데 뚜껑도 완전 깔끔하고 이게 쓰레기도 버리기 편하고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짜자잔, 이것도 저희가 시공한 거예요. 문이 원래 저 뒤쪽으로 열리는 건데 이쪽으로 열리면 저희가 집이 좁은 데는 이렇게 보면 여기로 들어와봐요. 이렇게 여기 넓게 쓸 수 있거든요. 저게 쩔로 열리면 여기가 좁아지거든요. 그리고 불을 짜자잔 켜면 되고, 그리고 오늘의 집에서 산 거. 이거 엄청 집에 오는 사람들마다 이거 볼 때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집에도 이거 있다고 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웃겼고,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세트로 산 거. 그리고 우리 집 자랑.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네 둘이 black and white가 이렇게 있는 거. 여기가 평수가 작게 나와서 이렇게 못 올린다고 해요. 대신 장점은 얘가 이렇게 리모컨으로 하면 이렇게 내려와서 옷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좀 평상시에 지저분하니까 올리면 되고, 그리고 블라인드도 제가 방마다 커튼보다 블라인드가 예쁜 것 같아서 싹 해놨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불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요즘에 진짜 집이 너무 잘 나와서. 그리고 저희 결혼 사진, 선물로 받은 꽃들이랑 이제 대망의 안방을 소개해줄게요. 안방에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 돈을 많이 들였어요. 저희 집 침대 완전 커요. 짜자잔! 빵! <laughs> 이거는 LK 사이즈고 시몬스 침대에 샀어요. 제가 산 가구 중에 가장 돈을 많이 들인 거고, 이거 다 해서 한 1,000만 원 정도 준 것 같고 진짜 좋아요. 저는 침대를 그렇게 비싼 걸 안 쓰다가 이번에 결혼하면서 비싼 침대를 샀는데 이게 자고 일어나면 결리는 게 없어요. 제가 아직 여기도 신혼집에도 있고 일하는 곳이 아직 수원에 있어서 엄마 집에서 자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는데, 확실히 저희 집에서 잤을 때 목이나 어깨 이런 데 결린 곳이 싹 풀려요. 자고 일어나기만 해도. 그래서 침대 비싼 거 사구나 처음으로 알았고, 그리고 이거 친구가 결혼 선물로 해줬는데 너무 예쁘죠? 여기는 완전 다 결혼 선물 존이에요. 이것도 결혼 선물로 저 일하는 곳 사장님이 선물해줬고, 이건 저희 회원님이 디퓨저 선물해줬고, 이거 제 친구가 이렇게 저희 웨딩 사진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너무너무 예쁜 공간? 그리고 저기도 반대쪽도 향수 공간인데, 이거는 결혼 선물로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선물해준 에르메스, 그리고 여기 작은 향수나 샘플들 해놨는데 자기 전에 제가 뿌리고 자고, 여기 몸이 너무 결렸을 때는 이렇게 페퍼민트 어깨에 뿌려주고 자고 해서 이렇게 손 갈 수 있게 자기 전에 향수 해놓은 곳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 평수가 진짜 잘 나온 게 바로 화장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바로 화장대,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여기 바로 드레스룸 이렇게 돼 있어요. 화장대 먼저 화장대 먼저 보여줄게요. 화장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슨, 이것도 결혼 선물로 받았는데 진짜 매일 쓰는 템이어서 너무너무 좋고, 그전 다이슨 쓰다가 이번에 나온 거 썼더니 확실히 더 좋더라고요. 제가 다음에 다이슨 영상도 정리해 볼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게 제일 좋아하는 에르메스 향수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에요. 진짜 좋아. 진짜 완전 좋고, 그리고 자기 전에 항상 씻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향수 뿌리고, 이거 에르메스 립밤인데 이것도 친한 언니가 선물해줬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밖에 나갈 때 간단하게 나갈 때는 여기 립밤들 제가 바르는 립들이고, 제가 화장품이 사실 몇 개 없거든요. 그리고 매일 쓰는 팩트, 그리고 기초템들, 그리고 완전 우리 집 귀요미 완전 귀엽지 않아요? 이게 휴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너무 귀여워서 진짜 저는 이게 제일 잘 산 템 같거든요. 볼 때마다 귀여워서 기분이 뭔가 좋아요. 진짜 너무 깜찍해. 그리고 제 파우치 별건 없어요. 그리고 이거 얼마나 잘 나왔냐면 이렇게 서랍이 다 돼 있어요. 물론 잡동사니랑 이렇게 서랍장 다 돼 있고, 그리고 발매트 제가 좋아하는 토끼. 약간 안방은 좀 귀여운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귀여운 휴지마리, 귀여운 발매트, 그리고 여기 완전 귀여운 거 하이라이트, 귀여운 칫솔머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안방은 딱 피곤했을 때 와서 이렇게 보면 하나씩 하나씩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그리고 그 슬리퍼. 그리고 여기는 생각보다 결혼하면 선물이 진짜 많이 들어와요. 선물 들어온 것들 이렇게 나중에 여행 갈 때 쓰려고 싹 정리해놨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수건 넣는 곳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샤워하는 곳이고, 이렇게 샴푸랑 있는데 거의 다 선물 받았어요. 바디워시도 선물 받고 다 결혼 선물로 받은 거여서 이건 랑콤에서 사은품 준 거고 되게 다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거의 다 끝나가요. 짜자잔! 저희 집 옷방인데 너무 지저분해요. 근데 심지어 저는 옷을 아직 본가에서 안 가져왔거든요. 위에는 저희 오빠 옷방이고, 여기는 패딩 같은 거 해놨고, 여기 잠옷, 여기는 제 옷들인데, 여기 대망의 공간. 제가 결혼 때 받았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 이렇게 해놨고, 다른 가방들, 쓰던 가방들은 아직 엄마 집에서 안 가져왔고, 이 가방들 매일 쓰는 거는 걸어놨고, 근데 여기 되게 좋아요. 진짜 평수에 대비 집이 너무 현대식으로 잘 빠져가지고 집에 올 때마다 좋더라고요. 그리고 작다고 안 느껴져요. 다 너무 잘 나와서 공간들이. 우리 집에서 제일 좋은 곳. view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침에 눈 뜨면 항상 뭔가 여행 온 느낌이에요. 리조트 온 것처럼 이렇게 산이 보여서 저는 그래서 이 집이 진짜 경치가 좋구나 싶어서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암막 커튼 했는데 이렇게 하면 100% 암막이어서 밤에 아침에서 깜깜해서 단점은 못 일어나요. 근데 잠을 확실히 푹 자더라고요. 암막으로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 내 안방 공간. 그리고 또 뭐 있지? 그리고 복도에 방이 두 개 붙어 있는데, 작은 방이 두 개 붙어 있는데 먼저 여기 보여줄게요. 여기는 오빠가 공부방으로 쓰는 방인데 짜자잔! 이 매트랑 저 블라인드만 이쁘지 않아요? 저거 두 개만 제가 고른 거거든요. 이거 다 오빠 취향이어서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저희 둘 다 같은 학교 석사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석사하고 그리고 저희 이게 학과 수석으로 졸업해서 아주 자랑스러워서 여기다 해놨고 오빠 매일 보고 하라고. 그리고 이쪽은 제가 쇼핑몰 업무 보는 공간이에요. 이 방은 좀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저희 잡동사니를 넣는 방이에요. 정말 엉망진창인데 이걸 옵션으로 넣었어요. 그 옷장이 팬트 옷장 옵션으로 넣는 거 있어서 작은 방 옵션, 옷장 옵션으로 넣었는데 잡동사니를 넣기 너무 좋아요. 서랍장도 너무 잘 나왔고 이렇게 3개 들어있는 너무 잘 나왔고 암튼 청소하려고요. 이편한세상 56 C타입 이거든요, 저희 집이. 근데 정말 공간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둘이 살기도 좋고 제가 볼 때 셋이 애기까지 있어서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집 룸투어 어땠나요? 또 다음에는 제가 청약으로 당첨되는 꿀팁 이런 것도 정리해서 또 영상 올릴게요. 그러면 집 룸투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불러줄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때? 잘 쳐?
잘 추진 않아.